반갑습니다. 메모장_만들기 여덟 번째 시간 statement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Statement에는 많은 것들이 있는데요. 많은 것들은 이제 여기 이 링크를 따라가시면 줄 수 있지만, 저는 그 중에서 조건문과 반복문, 그리고 기타 return과 goto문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조건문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. 이 조건문에는 if문과 switch문이 있는데, 조건문을 언제 사용하냐면 조건을 따져야 할 때 사용합니다. 뭐 예를 들면은 돈이 만약에 2만원밖에 없다고 생각해 봅시다. 그럼 이 2만원으로 치킨을 사 먹을 수 있을까? 와 같이 이렇게 어떤 치킨 가격이라는 조건 상황이 주어졌을 때 적용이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해서 따져야 되는 것을 구현할 때 사용합니다. 이게 형태는 어떻게 생겼냐면요. Visual Studio Code로 이동하면 if를 딱 여기 나오거든요. 딱 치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에 조건식을 쓰고 이 조건이 타당했을 경우에는 아래에 쓰여질 명령어들을 실행하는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? 방금 예시로 코드를 작성해 본다면 그 예시, 아까 치킨 가격이 제가 가지고 있는 돈보다 많으면 구매할 수 없겠죠? 이 조건이 만약에 타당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지금은 현재는 치킨 가격이 더 비싸니까 우리가 치킨을 사 먹을 수 없지만, 만약에 치킨 가격이 더 작다고 해보세요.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요. Else를 해서 이것도 똑같아요. 이거는 앞에 if가 없으니까 그냥 else, 이게 아니면 그냥 어떤 경우냐면은 이 price 치킨 가격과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의 가격이 같거나 혹은 치킨 가격이 제가 가진 돈보다 크다면 이게 else가 출력이 되는데요. 이걸 할 수 있겠죠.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나의 조건만 가지고 돌아가지는 않잖아요. 예를 들면 우리가 치킨 가격을 사 먹을 수도 있는지도 확인해 보고 싶고, 피자도 만약에 사 먹을 수 있는지 확인해 보고 싶다면 어떻게 짜야 되냐면, 이제 여기 else에 if를 하면 돼요. 어떻게 하냐? If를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치킨의 가격이 치킨 가격과 내 돈을 비교를 하고 피자의 가격도 또 비교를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조건을 이제 여러 개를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되지만 여기에는 결국에 true가 나오면 되거든요. True. 그럼 true가 나오게 하기 위해서 뭐 이렇게 짜도 됩니다. 치킨 가격이 높고 그리고 피자 가격이 높으면 우리는 사 먹을 수 없다고 한번 출력을 해보면 이렇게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런 게 궁금해 보실 수 있어요. 뭐 아까 상황을 얘기를 들어보면, 만약에 아까 상황으로 되돌려 간다면, 만약에 이런 코드가 주어졌다고 해봅시다. 근데 이러면은 지금은 이게 출력이 되겠죠. 왜냐면 저희가 돈이 더 많죠. 이제 돈이 더 큰데 만약에 이런 식으로 바꿔보면 갑자기 물가가 폭등을 해서 38,000원이 되었다고 합니다. 지금 현재 상황으로서는 얘가 출력되는 것이 맞겠죠? 일단 이건 맞는데 이제 이거는 출력이 될까요? 안 될까요? 일단 한번 해보면 우리는 그 결과를 알 수 있겠죠? 저희는 그냥 치킨을 살 수 없다 라고만 나오고 이 if문은 종료가 됩니다. 그래서 설계를 하실 때 먼저 조건 비교를 한 것이 true가 되었을 때, true가 적용되었을 때는 이제 그 아래 문장을 실행한 뒤에 조건문을 나가게 되고, 그 외에 그 중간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조건문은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조건식을 잘 설계해서 하는 게 가장 중요한 일임을 이제 생각하셔야 됩니다. 근데 이 부분을 보시면 상당히 약간 지저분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. 조금 더 깔끔하게 쓸 수 있는 스위치문을 좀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. if문과 같이 비교 연산자, 제가 방금 사용했던 이런 비교 연산자가 사용이 불가능합니다. 하지만 이것을 왜 쓰냐라고 하시면 이제 스위치문이 컴파일러 과정에서 이제 lookup table이라고 그런 걸 만들어서 성능이 또 높아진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 일단 이 스위치문의 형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위치를 치면 이게 밑에 자동 완성을 시켜주는 게 있죠. 자동 완성 시켜주면 이렇게 되는데 스위치 문에는 무엇을 넣으냐면 이제 비교 연산자가 안 된다고 했잖아요. 그러면 그 이외에 true, false가 나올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비교 연산자 중에 equal, 등호 두 개가 있는 연산자를 통해서 비교가 이루어지는 건데요. 스위치 문의 expression 부분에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저희가 비교할 대상, 그러니까 같은지 아닌지를 비교할 대상을 넣고 case의 이제 컨디션에는 같아야 할 것, 혹은 같아야 할 대상들을 여기에 쓰고, 그리고 만약에 이 expression과 컨디션이 같다면 이 아래 문장을 실행하는 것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. 스위치문의 예제를 어떻게 사용해 볼 거냐면은 어떤 사용자가 머리 글자라고 하죠. 머리 글자를 입력을 하면 그거를 파악을 해서 그 음식을 출력해주는 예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. expression 부분에는 wanted food로 해볼 거고요. 이제 컨디션에는 제가 뭘 해볼 거냐면 아까 예제와 사용된 치킨을 해보고 케이스 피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하게 C로 해볼게요. 저는 치킨을 원하니까 만약에 여기 wanted food에 C가 들어왔을 때 케이스 스위치문은 이제 한 줄 다음 줄로 넘어가서 케이스 C, 그러니까 이 C와 이 C와 이 C가 같은지 그러면 이 아래에 있는 부분을 실행을 하는데요. 그 실행할 부분을 입력해 보면 하면 됩니다. 그리고 뭐 피자를 원하면 만약에 제가 여기 C를 안 쓰고 P를 쓴다면 아마 이 문장을 출력을 하겠죠. 근데 이제 사람이 입력을 할 때 꼭 이것만 입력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디폴트를 써가지고 디폴트를 쓰면은 이제 이 조건에 타당하지 않은 놈들, 아까 if else에서 else의 역할을 하는 것이 switch에서는 뭐냐? 디폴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해볼 수 있겠죠. 그럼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행을 해보면 he wants chicken, 아까 C를 썼으니까 이게 나오고요. 이제 아무거나 써볼게요. 이렇게 한번 써보면 I don't want, I don't know wanted food 라고 할 수 있겠죠. 근데 이제 다른 언어를 사용하시던 분들이 좀 의문이 드실 수 있어요. 근데 왜 브레이크문 안 쓰냐? 원래 여기에 이걸 쓰거든요. 다른 언어 같은 경우엔 뭐 이렇게 쓰기도 하는데 왜 브레이크문을 안 쓰냐면 이게 Go 언어 특징입니다. Go 언어가 기본으로 브레이크가 설정되어 있어요. 다른 언어들은 이제 브레이크를 안 쓰면 어떻게 되냐면 he want chicken을 출력한 다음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브레이크문이 있으니까 끝나겠지만 만약에 이게 P라고 생각해 보세요. P라고 생각해 보시면 P가 되겠죠? 그리고 F 뭐 이거를 출력한 다음에 브레이크 문이 없잖아요. 그러면 이 밑에 있는 걸 또 출력해요. 네, 근데 이 언어는 다른 언어와 달리 브레이크가 기본이에요. 기본 데폴트로 잡혀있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저희가 뭐 다른 언어를 배우신 분들이 생각하기에는 이거 출력되고 이거 출력되겠다라고 생각하셨겠지만 예, 전혀 그렇지 않고요. 근데 만약에 이걸 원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. 이걸 출력하고 이걸 출력하는 것을. 그럴 때 어떻게 하냐면 falldo를 입력을 하시면 돼요. 한번 작동시켜 본다면 네, 이렇게 he want pizza 나온 다음에 그 다음 줄로 이동해서 I don't know wanted food를 출력하는 것을 보실 수 있죠. 예, 이런 식으로 다른 언어는 이렇게 falldoor가 기본이지만 이제 Go 언어에서는 이제 falldoor가 기본이 아니라 이 브레이크가 기본으로 작성되어 있다라는 것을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마 실수 방지를 위해서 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. 예, 여기까지 해서 구문 중에 이제 조건문을 배워봤는데요. 조건문이 상당히 유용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건문 학습을 하시거나 이제 제가 만든 예제를 만들어 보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예제를 만들어 보시면서 꼭 학습해 보시길 권장드리겠고요. 여기까지 해서 저의 강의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